가수 이찬원 씨의 최근 활동과 성과에 대한 뉴스 기사 두 건입니다. 특히 그 유튜브 채널에서의 기록적인 조회수, 또 음악방송에서의 아주 의미 있는 성과들, 이걸 중심으로 이찬원 씨가 어떻게 꾸준히 사랑받는지 그 핵심을 자료에 기반해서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찬원 씨가 대중과 어떻게 소통하고 또 어떤 성과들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 성공 요인을 파악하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딱 눈에 띄는 소식이 있네요. 이찬원 씨의 울긴 왜 울어 경연 무대 영상이요. 개인 유튜브 채널, 그 또튜브에서 조회수가 600만 뷰를 넘어섰다는 겁니다. 오, 대단한 기록이죠.
네, 이게 그냥 최근 영상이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2020년 2월 6일에 방송됐던 내일은 미스터 트롯 본선 2차, 그 1.1 데스매치 경연 무대잖아요.
벌써 4년도 더 된 영상이네요.
그렇죠. 원래는 TV조선 유튜브 채널에 있었는데 이찬원 씨가 개인 유튜브 채널 다시 열면서 본인 채널에 올린 거죠. 근데 이렇게 시간이 꽤 흘렀는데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예요.
당시 무대에서 이찬원 씨가 그 뛰어난 무대 매너랑 가창력으로 현장 관객, 마스터들, 시청자까지 다 사로잡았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자료 보니까 마스터들 평가가 아주 인상 깊어요. 장윤정 마스터는 현철 선배님의 테크닉이 있다, 이렇게 언급했고요.
아, 정통 트로트의 느낌을 딱 짚어낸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김준수 마스터는 피치, 그러니까 음정에 다 맞다고 정확성을 칭찬했죠.
기술적인 부분까지 완벽했다는 거네요.
네, 특히 저는 진성 마스터의 극찬이 좀 주목할 만하다고 보는데요. 찬원 씨는 정말 황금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황금의 목소리요?
네. 이 나이가 되고 이 정도의 노래 실력이 되면 옆에 스승이 필요 없어요. 본인 최고의 스승은 바로 본인이다. 이렇게 평가했거든요. 이런 평가들이 그 영상의 꾸준한 인기랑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와, 스승이 필요 없다니. 그 나이에 그런 평가를 받았다는 게 대단하네요. 이런 심사평들과 함께 영상이 계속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걸 보면 정말 남다른 인기를 실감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성과가 있습니다. 하늘여행 공식 뮤직비디오 역시 또튜브에서 조회수 900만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이에요.
네, 하늘여행. 이게 2024년 4월에 발매된 이찬원 씨 두 번째 미니 앨범 브라이트 찬 타이틀곡인데요. 이 곡이 좀 특별한 게 이찬원 씨가 직접 작사, 작곡을 했다는 점이죠. 그 황혼기에 접어든 노부부 다큐멘터리를 보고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 본인이 직접 경험하거나 본 것을 바탕으로 곡을 썼군요.
그쵸. 그래서 뮤직비디오도 보면 벚꽃 흩날리는 봄날에 벤치에 앉은 노부부 모습으로 시작해서 그분들의 젊은 시절부터 노년까지 삶을 잔잔하게 그려내고 있죠.
곡의 감성을 잘 살렸어요.
그 곡으로 음악방송에서도 아주 큰 성과를 거뒀죠? KBS ETV 뮤직뱅크 1위 소식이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5월 첫째 주 뮤직뱅크에서 1위를 차지했는데 이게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는 2007년 강진의 땡볼 이후 무려 17년 만에 뮤직뱅크 1위 기록이거든요.
17년 만이요? 와, 정말 엄청난 기록이네요.
네, 정말 대단한 성과죠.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아, 또 있나요?
바로 다음 날 MBC 쇼 음악 중심에서도 1위를 했습니다.
와, 그럼 지상파 음악방송 이관왕이네요. 트로트 곡으로.
그렇습니다. 이찬원 씨가 트로트곡으로 지상파 음악방송 2관왕을 달성한 유일한 가수가 된 거죠.
데뷔 초 영상의 꾸준한 인기도 놀라운데 직접 만든 곡으로 이렇게 역사적인 기록까지 세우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찬원 씨 활동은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 진행으로도 이어지고 있잖아요.
현재 JTBC 톡파원 25시하고 KBS ETV 불후의 명곡 MC로 활약 중이죠. 안정적인 진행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악 프로그램 MC는 특히 가수로서의 전문성도 필요할 텐데요.
그쵸. 그런 점에서 불후의 명곡 MC는 참 잘 맞는 옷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그가 진행을 맡았던 파일럿 프로그램 셀럽병사의 비밀 있잖아요.
네, 들어봤어요.
그때 반응이 좋아서 오는 9월 2일부터는 정규 프로그램으로 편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방송인으로서의 입지도 확실히 다지고 있는 모습이죠.
정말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네요. 최근에 수상 소식도 있었죠?
네, 맞습니다. 8월 18일 방송된 SBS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2부에서 10대 가수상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축하할 일이네요. 수상 소감도 인상적이었다고 들었어요.
네, 제가 직접 작사, 작곡한 제 미니 앨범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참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면서 많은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시는 팬 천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팬들에게 공을 돌렸어요.
아, 역시 팬들에 대한 언급을 빼놓지 않았군요.
네, 그러면서도 본인이 직접 만든 앨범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을 드러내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료들을 쭉 살펴보니까요. 이찬원 씨의 꾸준한 인기 요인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울긴 왜 울어 경연 영상 600만 뷰 돌파, 또 직접 작사 작곡한 하늘여행 뮤직비디오 900만 뷰 돌파와 17년 만에 트로트 뮤직뱅크 1위, 지상파 음방 2관왕 달성까지, 그리고 활발한 방송 활동과 최근 수상까지 정말 다방면에서 빛나는 성과들입니다.
네, 정말 그렇죠. 특히 주목할 점은 데뷔 초 경연 무대 영상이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 그리고 최근에는 직접 만든 곡으로 역사적인 기록까지 세우면서 음악적 역량을 계속 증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뛰어난 가창력이나 무대 장악력은 기본이고 거기에 대중과 공감하는 스토리텔링 능력까지 갖춘 아티스트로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